얼마 전 상견례를 끝내고 내년 봄에 날을 잡은 예비 신부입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 남친은 삼십 대 중반이고 사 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사실 예비 시댁이 넉넉하지 못한 편인데 시부모님 되실 분들이 이십 년 전 사업을 망한 이후로 제대로 일을 하신 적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일을 하긴 하시지만 꾸준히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라 두 분 중 한 분이 몇 달 동안 알바를 하시면 한 분이 쉬시고 이후 또 다른 분이 알바를 하시면 남은 분은 쉬면서 돌아가며 일을 하신다 했습니다. 남친도 대학을 성적에 맞춰간 게 아닌 무조건 등록금이 싼 곳을 찾다 보니 수도권 국립전문대학을 나왔다고 들었고요. 그리고 여태껏 벌어온 돈은 다 집안빚을 갚는 데 들어간 상태라 현재 연봉이 사천 정도 되지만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그에 반해 저희 집은 부모님 노후 걱정 없으시고 아직도 각자 일을 하며 여유롭게 지내고 계십니다. 위에 오빠들도 다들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고 저 또한 대학 졸업 후 일을 하며 팔천 넘게 모아놓은 상태이고요. 남친의 그런 가정환경을 다 알고 있는 상태였지만 사람이 좋고 저와 너무 잘 맞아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란 생각이 들어 결혼 문턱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집 문제로 나는 결혼 못할 것 같다. 모아놓은 것도 없는데 어떻게 결혼을 하냐 하고 고민하며 힘들어하던 사람에게 제가 집을 하겠다 했습니다. 다행히 저희 부모님께서도 남친을 예쁘게 봐주시고 사람이 참 좋은 것 같다며 좋게 봐주셔서 스무 평대 후반 전세금을 해주신다고 하신 상태이고요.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가정 가구를 사고 신혼여행에 쓸 예정이었기에 남친이 너무 미안해했지만 제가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단이더군요. 예물을 안 하기로 했고 둘 다 금속 알러지가 심해서 저 또한 액세서리를 거의 못하는 편이라 커플링 하나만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정 가구라고 해봤자 제가 혼자 살고 있어 가져갈 수 있는 건 가져가고 부족한 것만 살 예정이었기에 큰 돈이 들지 않아 나머지 돈은 제가 가지고 있으려 했었죠. 예단 또한 시어머니 되시는 분이 처음에는 그걸 어떻게 받냐며 안 받으신다고 하셨었고요. 그런데 지난 주말 저녁 먹으러 오시라 하기에 남친과 함께 갔더니 식사를 하며 예단을 받아야겠다 하시는 겁니다.
위로 누나가 있는데 누나분은 결혼에 관심이 없는 상태고 남친이 그 집안에서 개혼인지라 친척들이 신경 쓰인다고 하시면서요. 사실 저는 어머님께서 처음 예단을 하지 말자고 하실 때도 부모님과 언니 옷은 해드릴 생각이었습니다. 아버님은 집에 있는 정장을 입으시고 시어머니 되실 분은 친구분 따님이 결혼할 때 입은 한복을 빌려 입으신다 하셔서요. 그런데 갑자기 예단 이야기를 하며 받고 싶으시답니다. 그것도 친척들까지 다 해서 받고 싶다 하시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기분이 확 나빠졌습니다. 참고로 제가 기분이 안 좋거나 상하면 얼굴에 다 드러나는 스타일인데 이게 고치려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해서 그날도 어른들 앞에서 다 드러난 건지 남친이 저를 보더니 왜 예단을 받냐. 집도 해오는데 무슨 염치로 예단 얘기를 하시냐 하고 펄쩍 뛰더군요. 그 모습을 보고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내가 예단을 바라는 게 잘못된 거냐 하고 물어보시는데 너무 어이없고 황당한 나머지 저도 모르게 예단을 바라시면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액수만큼 해드릴 테니 대신 전셋값 반을 보태주시고 예물이나 함도 다 받고 싶습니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말에 두 분 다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디 있냐. 우리 집 사정 알지 않냐. 그럴 돈이 있었으면 진작에 보태줬을 거다. 돈 없다. 이 말만 계속 하시더군요. 어른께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예의에 어긋나고 부모님 얼굴에 먹칠하는 행동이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너무하시네요. 하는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러고는 이건 제가 없을 때 얘기하셔야 할 것 같으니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하고는 집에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런 저를 남친이 쫓아오기에 원하시는 대로 할 수는 있다. 그런데 너무하시는 거 아니냐. 집을 꼭 남자가 해와야 한다고 생각 안 했다. 여유가 되는 쪽에서 해도 된다. 네가 대출받고 하는 게 싫어서 집이며 혼수며 결혼에 들어가는 비용을 우리 집에서 다 대는데 이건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 갑자기 무슨 친척들 예단이냐. 부모님하고 제대로 얘기해보고 연락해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난 지금 남친은 미안하다는 말만 하고 막상 부모님과 어떻게 얘기가 된 건지 말은 없네요. 아직 저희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못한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예단을 해야 하는 건가요? 저희 부모님이 원래 예단은 해야 하는 거라 하셔서 말씀드리며 하자고 했을 땐 한사코 거절하시더니 지금에 와서 친척들 예단까지 다 하라니요. 창피해서 친구들에게도 말 못하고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추가입니다. 잠들기 전에 댓글을 보러 왔는데 많은 분들이 결혼 자체를 엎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씀해 주셨네요. 사실 파혼을 생각 안 했던 건 아니었지만 이미 상견례도 했고 결혼 준비를 시작한 상태였기에 파혼은 제일 마지막으로 생각했었습니다. 아무튼 글을 쓰고 난 후 남친과 통화를 했는데 예단을 받으시면 결혼을 미루겠다 했답니다. 본인이 전셋값을 모으고 결혼할 테니 그렇게 아시라고 말씀드렸다네요. 아버님은 예단 얘기를 꺼낼 때 가만히 계셨었는데 남친이 결혼을 미루겠다 말하니 교회에서 사람들이 무슨 결혼을 예단도 안 받고 하냐고 하더라. 받을 건 받아야 한다고 그랬다. 그러니 꼭 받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답니다. 웃긴 건 교회 사람들은 제 쪽에서 결혼 준비를 다 하는 걸 모른다는 거죠. 제가 교회를 안 나가기에 이런 얘기가 나올 거라는 건 생각도 못했던 부분이었습니다. 아무튼 어머님께서도 친척들도 예단 안 받는다고 뭐라고 하더라 하고 말씀하셔서 남친이 지금도 저쪽에서 다 해서 땡땡이 부모님하고 땡땡이한테 면목 없고 죄송한데 어떻게 예단 얘기를 하실 수 있냐. 결혼 미루고 돈이 모이는 대로 다시 결혼하자고 할 테니 그렇게 아셔라 하고 말했답니다. 댓글에서 언급하신 대로 부모님께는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뿐이네요. 사람 하나 좋으면 된다 말씀하시며 남친 집의 사정을 알고도 크게 반대 안 하시고 오히려 막내 아들이라며 예뻐해 주신 게 커서 차마 말씀은 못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활비와 병원비 등 시댁에 계속 들어가는 돈에 대해서도 처음 결혼 말이 나왔을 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생활비 개념으로 드리는 건 나중에 정말 나중에 두 분의 거동이 불편해지시고 지금 하시는 알바조차 못하실 때 드리고 싶다고요. 이건 남친이 먼저 얘기를 했었고 남친 누나분이 앞으로도 결혼할 생각이 없어 부모님이 연로하실 때까지 본인이 모시고 싶다 저희에게 먼저 얘기를 해준 부분도 있었기에 쉽게 생각을 한 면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남친이 제 편에 서줬지만 아무래도 생각을 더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다 이것만 생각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잘 생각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돈도 없으면서 남들 하는 건 다 하고 싶어 하시네요. 부모님이 결혼할 때 돈 보태주셔야 하는 법은 없지만 여자분이 거진 다 해가는데 염치가 없어도 너무 없어요. 저라면 마음 접을 것 같습니다.
결혼은 집안과 집안의 만남이라고 하잖아요. 해보니까 집안 가풍이나 시댁 어른 정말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결혼을 하기 전에 저런 말이 나온다면 나중엔 어떻게 나오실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두 번째, 여유가 있는 쪽이 더 할 수 있죠. 그런데 없는데 어쩌냐, 배째라 하는 저 태도가 문제인 겁니다. 저런 인성의 사람들과 평생 엮여 살아갈 자신 있으세요? 물론 종국의 선택은 본인이 해야겠죠. 님 부모님 얼굴 떠올리며 곰곰이 잘 생각해보세요. 이대로 진행했다가는 나중에 정말 후회할 겁니다. 세 번째, 저는 다른 것보다 많이 못해줘서 미안하다라는 말보다 받을 건 받아야 한다 하는 소리가 먼저 나온 것부터가 허리네요. 자식들 등에 빨대 꽂은 부모님이 님 남친네 부모 같은 사람들입니다. 잘 생각하세요. 네 번째, 말이 좋아 남자 하나 보고 결혼하는 거지 남자 집에서는 우리 집이 개털이라도 여자가 좋아 죽으니까 집이며 다 하는구나 하고 등골을 뽑아 먹는 겁니다. 여기서 예단을 해야지 고민하는 걸 보고 빵 터졌네요. 부모님 돈까지 뽑아가면서 얼마나 잘 살지는 모르겠지만 결혼 후에 누가 봐도 얼굴에 돈에 찌든 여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게 뻔해서 괜히 짠해집니다. 남자한테 미쳐서 바리바리 싸가며 팔자를 꼬겠다는데 누가 말리겠나요? 다섯 번째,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자기들 선에서 알아서 답내야지 집까지 해오는 예비 며느리한테 예단까지 내놓으라고 안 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요. 여섯 번째, 진짜 몰상식합니다. 저런 마인드에 저런 여자라면 업고 가도 모자랄 판에 지랄들이 나셨네요. 서른 중반에 모은 돈 없는 남자를 집까지 해가며 데리고 살아준다는데 미친 거 아닌가요? 하나를 해주니 둘을 바라고 있네요. 어떻게 보면 기회일 듯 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예단 가지고 시부렁거릴 인간들 같으니 남친 없이 못 살겠거나 임신한 거 아니면 시간을 가진 김에 결혼 자체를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